이제 또 다음 곡을 들려드려야죠. 나네. <laughs> 제가 이제 들려드릴 곡은 취기를 빌려라는 곡이에요. 네.
와, 이 노래 진짜 너무 좋아해요.
아휴. 취기를빌려 들려드릴게요.
언제부턴가 불쑥 내 습관이 돼버린 너, 혹시나 이런 맘이 어쩌면 부담일까 널 주저했어. 언제부턴가 점점 내 하루에 스며든 너, 아침을 깨우는 네 생각에 어느샌가 거리엔 어둠이 젖어들고 취기를빌려 오늘 너에게 고백할 거야. 하루하루 네가 좋다고 괜히 어색할까 혼자 애만 태우다 끝끝내 망설여왔던 순간 알잖아. 나 무뚝뚝하고 말도 없는 걸 서툰 표현이 쑥스러워서 괜히 쓰다 지울 문자만 바라보다 멋쩍은 쓴 웃음만. 언제부턴가 가끔 너와 마주칠 때마다 한참을 머뭇거린 어설픈 선인사만 오늘 밤도 후회로 찾아들고 취기를빌려 오늘 너에게 고백할 거야. 하루하루 보고 싶다고 괜히 어색할까 혼자 애만 태우다 수없이 연습해왔던 그 말 알잖아.
나 무뚝뚝하고 말도 없는 걸 서툰 표현이 쑥스러워서 괜히 쓰다 지울 문자만 바라보다 멋쩍은 쓴 웃음만. 첫눈을 빌려 오늘은 꼭 고백할 거야. 작은 너를 품에 안고 손눈을 마주하고 너무 사랑한다고 함께하고 싶다고.
이게 인이어로 들으면요, 여러분 정말 작은 숨결까지 다 느껴지잖아요. 서툰데 너무 솔직하고 너무 설레는 그런 감정들이 다 느껴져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네.
저는 이 노래 듣고 순간 해선 안 될 생각들을 해봤어요.
뭐 어떤 거요?
<laughs> 저는 이제 남자친구가 더 이상 있으면 안 되는데 <laughs> 그런 감정을 또 줄 수 있군요. 우리 산들 씨 음악을 들으면서 이제 신랑이 약간 남자친구였을 때 그 시절의 그 설레임을 막 느꼈어요. 네.
아, 오늘 집에 가서 같이 들으실 건가요, 이 노래 또?
너무 좋았어요. 저 이제 계속 차에서 무한 반복하죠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
연습해왔던 그 말 알잖아. 나 무뚝뚝하고 말도 없는 걸.